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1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은요 종말굽 보러 왔어요. 그런데요 하나도 못 보고 있어요. 한번 보실래요? 지금 얼만큼 빠진지. 지금요 허벅지 넘어요. 허벅지 넘어. 아유, 나 진짜. <laughs> 여러분 보세요. <laughs> 이야, 진짜. 이렇게 헤쳐나가려니까요. 우와, 종말굽. 우리 한번 보고 싶어갖고 왔더니만. 아, 진짜. 아, 지금 산세는 이래요. 아, 진짜 어디 숨어 있는지 정말 내가 누가 이기는가 한번 보자. 어? 내가 지금 이거 봐봐. 이렇게 빠지면서 지금, 어? 아휴, 아휴. 하, 참말로, 참말로. 종말굽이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이야, 세상에 눈이요 계속 쌓여가지고 지금요 푹푹 들어가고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아, 진짜 힘들다, 힘들다. 주목나무도 있고. 살아 찾냐, 죽어서도 찾냐. 우와, 어디로 가야 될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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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우와, 아, 아, 경치는 끝내주는구만. 경치는. 아휴. 참, 오늘도 또 하나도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 예? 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죠? 뜻대로 안 되네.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우와, 문쪽에 막 큰일 나거든. 우와. 야, 주먹나무. 우와, 이 주먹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주먹나무가 엄청 큰데. 세상에. 우와. 이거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살아간다고. 아휴, 세상에나. 이게 한나무 같은데 이렇게 돼버렸네. 와, 그래도 세상에 살았어, 살았어. 아휴, 참 대단한 것 같아, 대단한 것 같아. 생명력은 정말 대단해. 자연에, 와, 진짜 자연은요, 진짜 경이로워요. 내가 봐도. 야, 저 밑에 한번. 여기는 그게 많네? 주목나무가 많아. 패스다, 패스. 난 너 같은 그러니까 싫어, 싫어, 싫어. 사슬의 나무도 많고요. 사슬의 나무에 종말굽이 박달 나무에도 붙고, 자작나무에도 붙고 그래서 왔는데요. 하나도 안 보여주시네. 와, 어찌 이렇게 무심하십니까? 하나라도 보여주시면 안 되십니까? <laughs> 잘 찾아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야, 오늘도 꽝산행이네, 꽝산행. 제가 볼 때는 꽝산행입니다. 꽝산행. 꽝이면 어떻습니까? 온도, 우와, 사슬의 나무 진짜 크다. 저 위로 한번 가볼까? 아우, 근데 올라가기도 만만치. 이거 보세요. 한 발 한 발 디디기가요 너무 힘듭니다. 이야, 어디로 가야 되나? 갈 길을 잃었어, 갈 길을 잃었어. 야, 안 되겠다 여러분. 아, 이거 보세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더 푹푹 빠져갖고 앞을 헤쳐가기가 힘들어서요. 더 이상 <laughs> 영상 담기가 힘드네요. 머리도 보여드리는데 보세요 여러분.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주목나무, 주목나무. 아, 멋있긴 하다. 마음도 아프고 멋있기도 하고. 여러분, 그러면요, 저는 또, 아, 진짜요, 종말굽 보면은 그때 얼른 달려올게요. 하늘에도 보여주시겠죠? 그쵸? 여러분, 그러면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설날도 얼마 안 남았네요. 항상 건강이 최고입니다. 사랑하드려요.